기도신자 전도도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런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clears throat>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계관 니아구 고조 규방 찬송 259장을 드리겠습니다. 니아구 고조 규방 찬송 259장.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우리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철어둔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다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철어둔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생명의 빛이 되신 주여, 오늘도 아버지 우리 가운데 생명의 빛을 비춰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가운데 살게 하시고 참으로 아버지 주 안에서 날로 성숙하고 열매 맺는 삶의 보람과 가치가 갖고 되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창립 40주년 아버지 저 권사 임직 공로자 기념 하나님 아버지 저 성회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가운데 성회를 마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성령께서 전폭적으로 은혜를 베풀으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시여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계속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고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사랑 백성들이 주 앞에 있나이다. 오늘 이 시간 말씀으로 성령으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토요자로 축복하시고 선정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디모데전서 1장 17절부터 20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1장 17절부터 20절의 말씀. 만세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여, 내가 네게 이 경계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해서는 파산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어준 것은 저희로 징계로부터 해방하지 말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바로 아들 디모데라고 부릅니다. 믿음의 아들 디모데는 바울의 복음으로 나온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것입니다. 바울은 18절과 19절에서 믿음의 핵심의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 이 두 가지 핵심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있어서 17절에 만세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세속토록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야 하실 분이기 때문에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할까요? 또 영광을 돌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까요? 첫째로 만세 왕이라고 이렇게 만세 왕이기 때문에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영원한 신, 왕신과 더불어 그분에 의해서 만물이 창조된 것을 나타내는 바로 처음이요 나중이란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광을 돌려 이유는 썩지 아니하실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스스로 가지고 계시는 영원한 생명을 말하며 하나님이 바로 생명의 원천이 되신 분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영광을 돌려야 하느냐? 세 번째는 보이지 아니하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전능하신 분이시요 신령한 분이시요 영적인 존재이심을 나타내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왜 영광을 돌려야 하느냐? 네 번째는 홀로 하나님이신 하나님, 이 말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나의 다른 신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은 세세토록 모든 피조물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찬양과 영광을 드려야 합니다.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영화롭게 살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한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이 중요한 교훈은 우리에게도 오늘 아침 이 시간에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젊었을 때부터, 아주 젊었을 때부터 청년 목회자로서 그가 목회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더욱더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떻게 목회를 해야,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어떻게 처신해야 할 것인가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권면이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여기서 선한 싸움이란 말은 믿음의 삶, 믿음의 싸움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악하고 험하고 그렇지만 믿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이 싸움은 육신의 일과 영원한 일의 대결을 의미합니다. 우리 현실의 삶에서 이 싸움은 계속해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계속됩니다. 육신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신을 거스릅니다. 이 두 세력이 우리 안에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서로 견쟁 가운데 우리가 생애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우리 가운데 그것을 발휘하고 살면은 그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 같이 그렇게 사는 것이고, 내가 성령을 따라서 내가 믿음으로 살면은 이 사람은 믿음으로 산 사람이고 성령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성령의 능력과 도우심의 역사가 인도하심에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싸움을 이렇게 우리가 싸우라는 거예요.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는데 이 싸움은 첫 번째 조건은 죄를 청산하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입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싸움은 옛 행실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난 삶을 살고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사는 삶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삶입니다.
이 싸움은 불순종을 버리고 순종의 믿음에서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그 자체가 영적인 바로 전투입니다. 영적 전쟁을 계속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을 내가 잘 섬기겠다. 믿음으로 살아야겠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야겠다. 우리는 이런 마음에 이런 믿음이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내가 편하고 좋고 세상적으로 즐거운 것을 거기에 성향을 따라서 기울어지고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영적 전투가 있을 때 여러분들, 내가 진정한 믿음의 삶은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하면서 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공중의 권세 잡은 악의 영의 싸움에서 대승리를 하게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싸움의 무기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18절에 전에 너희를 치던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한 것입니다. 이 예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 됩니다. 성령의 검을 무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품고 이 말씀을 여러분들 입으로 선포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 내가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조건이 되고 승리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다음에 여기 바울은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한 양심을 버리면 그 사람은 믿음의 배가, 인생의 배 자체가 파손한 이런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양심을 왜 선한 양심이라고 이렇게 한 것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죄로 더러워진 양심이 새로워진 사람들, 이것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선한 양심을 하나님께 허락해 주셨다. 내가 선한 양심을 따라 살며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에 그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냐고. 그 은혜 가운데 내가 온전한 구원과 온전한 사죄의 은총을 용서함을 받고 의 가운데 사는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선한 양심을 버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에 대해서 사탄에게 내어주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그들을 그 대가로 받는 무서운 하나님의 징계를 의미해주는 말인데, 주변의 사람들의 악한 영향을 받지 않고 죄악에 물들지 않고 구원받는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선한 양심을 따라 믿음으로 여러분들 성령의 임재 가운데 깨어서 기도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오늘도 영적으로 승리하고 승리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자신이 살고 여러분들의 기도한 사람들을 살리는 삶을 일본 1천만 영과 1억 2,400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누군가 기도한 사람이 어디선가 기도하는 교회가 있으면 이 땅에 구원받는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도 교서 기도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주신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귀한 나라를 우리 가운데 아버지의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께 소망을 갖고 오늘도 선한 싸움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창립 40주년 권사 임재 공로자 축복 이런 성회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드리고, 참 어제 우리 청년들 이렇게 찬양한 하는 모습 보니까 얼마나 감사했는지 아마 부모들은 더욱더 감격하고 감사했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평생 자녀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부흥의 역사가 있게 달라 이 땅의 청년들을 위해서 여기 있는 기도 제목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